로그인을 클릭합니다. 학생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교사가 부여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교직원에 의해 대리가입되었으니 약관 동의 및 이메일 인증이 필요하다는 안내 문구가 뜹니다. 약관에 전체 동의를 합니다. 자신의 이메일 계정을 입력하고 인증번호 발송을 클릭합니다. 자신의 메일함에 들어가 교육디지털원패스 인증번호를 확인합니다. 다시 원패스 창에 들어와 이메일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인증번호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메일 인증이 완료되었다고 뜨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장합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로그인을 해보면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